오십 번 보시면은 오십 번 여기 여기 이의 x의 제곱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사분의 일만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인데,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어, 우리가 이 얘기를 꼭 하고 가야 되고, 이제 이거 외워. 이거 외우라고 한 지 좀 됐어. 그리고 여기 x축이고 <clears throat> 뭘 외우라고 한 지 좀 됐냐면은 밑이 이인 로그나 지수가 등장을 하고 기울기 일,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등장을 할 때 그래프 이쁘게 그리라고. 그래프 이쁘게 모는 종이로 모는 종이로 그려라. 이거 외우라고 한 지 좀 됐어. 그리고 기울기 일인 직선, 즉 y는 x 플러스 일과 y는 x 플러스 일과 이의 x제곱의 관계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. y는 x 플러스 일과 이의 x의 제곱의 관계는 졸라 이제 얘들끼리는 졸라 은밀한 관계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어떤 관계가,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냐면, 어, 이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이런 이 콤마 일, 이, 삼, 사, 이 콤마 이렇게 이렇게 지나는 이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 있어. 그치? 얘가 이의 x의 제곱이야 이거죠. 그리고 기울기 일인 직선, y절편이 y는 일인 직선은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씨 일 콤마 이도 지나. 이렇게 이렇게 지나. 원래 지수함수와 다항함수는 같다고 놓는 게 아니야. 이렇게 같지가 않다가 아니라 같다고 놓는 게 아니야. 이거 어떻게 풀 건데? 이 x의 제곱이랑 x 플러스 일 해가지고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할 거야? 그럼 결국에는 또 로그 함수랑 다항함수의 그냥 계산밖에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항함수랑 지수함수, 이걸 초월함수라고 불러. 로그함수나 지수함수를 초월함수라고 부르는데 뭐 이런 것들을 같다고 놓는 게 아닙니다, 너네한테는. 근데 졸라 특이하게 x 플러스 일과 이의 x의 제곱은 근이 알려져 있어. 영과 일임. 영과 일이야. 요거 내가 그림 잘못 그려서 이렇지 사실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고 y는 x 플러스 일이 이렇게 지나가는 상황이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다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. 그지? <clears throat> 뭐 이런 관계야.
그럼 자연스럽게 이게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가 지금 일만큼 움직였으니 얘는 일만큼 움직일 거고, 이렇게 얘의 길이는 당연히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겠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며, 잘 봐봐. 그럼 봐봐. 이런 이의 x의 제곱이 있다라고 쳤을 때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거는 기울기가 만약에 이인 직선이 이렇게 만나, 같이 기울기 이인 직선이 만난다고 쳐. 그럼 여기서 요거랑 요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얘가 내가 루트 오다라고 알려져 있다라고 하면은 요 길이가 일이고 요 길이가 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내셔야 되는 거죠. 이렇게. 즉, 요 점의 좌표랑 요 점의 좌표의 관계가 여기를 만약에 t라고 두면은 여기는 t 플러스 일이 되고 t를 집어넣었을 때 값과 t 플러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의 차이가 이만큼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지? 이 문제와 별도로 요, 요 상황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은 저게 이런 것들이 다 머릿속을 스쳐가야 된다 이거지. 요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는 너무 간단한 문제가 돼버리는 거고, 봐봐. <clears throat> 어, 이의 x의 제곱을 뭐였다고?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지금 요렇게 돼 있는 거야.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이 된 거지 지금. 맞아? 그럼 기울기 y는 x 플러스 일은 여전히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, 이게 기울기가 일이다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 이거지. 기울기 일이야. 맞아? 그럼 기울기 일인 직선과 여기 교점 잘 봐봐. 같은 교점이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같은 점 위에 있다라고 했잖아요. 여기서도 지금 x축으로 사분의 일만큼 y축으로 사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이 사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한 요놈과 요놈, 이 점과 이 점이 이루는 이 각이 사십오 도고 기울기는 일이니까 결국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은 어디에 올 수밖에 없냐면은 여기에 와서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라고 쓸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. 됩니까? 어, 그래서 여긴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이고 이 길을 아마 구하라고 하는 걸 것 같아. 그지? 점 A와 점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요 길을 구하라고 하는 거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에서 사분의 일 루트 이가 K 값이다 이거죠. 됩니까? 알겠지? 이거는 별거 아니지만 저 상황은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아주 자주 등장을 하는 내용들이니까 기본적인 내용입니다. 아주.